나, 너, 그리고 우리.
새끼 뭐고? 옷이가 걸레가 이 새끼야.
이렇게 나의 생활은 시작되었다.
충성! 신고합니다! 이경, 김, 기, 홍은 서울지방경찰청 제 오 기동단 오십칠 중대로 전입을 명받았기에 예, 신고합니다. 충성!
이 새끼 인상 더럽게 생겼네? 몇 살이야? 다음부터 인상 펴고 다녀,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야, 들어와. 야, 이피 신병 들어왔다. 신고식 준비해라. 신고식 준비하셨습니다.
야, 얘들아, 이렇게 정리해서 밥 벌어먹고 살겠니? 응? 어, 우리 신병. 응? 이름이 뭐예요?
이경, 김, 기, 홍.
어, 잘생겼네. 응? 더빙 해놓고 장기자랑 준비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야, 빨리 빨리 해봐.
이경, 김, 기, 홍.
어? 춤이라 추던가 그냥 이 새끼.
Jumping! Jumping! Everybody!
마! 누가 내 자한테 시끄럽게 하노? 저마 먹어. 하, 저 빠져가지고 마 고체 실시.
빨리빨리 하자.
안 하노 마 실시하라고.
아야, 거기 신병. 뭐시야, 누가 지금 잽쓰라고 했냐? 야, 똑바로 안 하냐? 확 재수없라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담배 하나 떨어졌네. 담배 하나 사와라.
정원입니까?
야, 김기호. 야, 미쳤냐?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 존나 빠져가지고, 야. 야, 가는 거 너부터 사와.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사와. 어?
김태민님! 김태민이 담배 샀습니다.
야, 야. 소리 나와.
김태민이 담배 샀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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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경, 김, 기, 홍.
야, 뭐냐, 이거? 야, 이거 네가 핀 거 아니야?
시작하겠습니다.
야, 야, 너네 그런 심부름 똑바로 하나 못해? 야, 내 밑으로 다 모여!
보이시다!
야, 니네. 야, 지금 이 새끼가 사적 심부름 시킨다고 날 엿을 먹이네. 지금 말이 되냐, 이게?
시작합니다.
야, 너네 오늘부터 다 깼으다. 지금부터 심상 피는데 십 초 준다. 실시.
시작합니다.
야, 빨리빨리 안 해?
야, 너는 잠도 깼으다. 잡아 한번 죽여버린다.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씨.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 죽고 싶다 진짜.
김경민, 김경민 지금 점호 준비 끝나서 다 모여 계십니다.
아씨, 왜 지금 끼었어? 아씨.
그 피곤하겠지만 그 근무 잘 챙길 수 있도록 해. 점호 끝.
야, 김경희, 일로 와봐.
이경 김. 네, 알겠습니다.
넌 살만하지?
아닙니다.
어. 뭐 후임 들어왔다고 이제 늦게 올라와도 되는 거야? 아, 이 새끼 진짜 이거 안 되겠네. 어?
이야, 김경 많이 컸다.
시작했습니다.
정신 안 차리지? 어. 정신 안 차리라? 마 살살해라.
지용이 양말도 안 신고 벌써부터 싸지냐? 어? 벌써부터 싸지냐고. 야, 힘들어 막 깔아지냐?
아닙니다.
어? 깔아지지? 아닙니다. 좀 이따 아좀 보자.
들어갑시다.
마 뒤진다.
그래서 지용아 잘해.
수고해라.
야, 너 따라와.
이경 김동영.
야,
이경 김동영.
야,
이경 김동영.
정신 차려. 어?
예, 알겠습니다.
내 맨날 선임들한테 털리니까 존나 만만하지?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이경 김동영.
이 새끼 표정 봐라. 표정 관리 안 하냐?
시작.
야, 야,
시정. 이경. 영.
너 진짜 그렇게 계속 역같이 해봐. 진짜 죽여버린다 너.
시정하겠습니다.
알티입니다. 내가 그들과 다른 게 뭘까? 역겹다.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어. 어. 어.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했어.
의경 김동영.
물 좀 마셔. 너무 더웠지?
어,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동영아, 저번에 내가 너 혼낸 거 있잖아.
이랬습니다.
진짜 미안하다.
아닙니다. 군대가 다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이해합니다.
진짜 미안. 내 맘 알지?
그랬습니다.
동영아, 우리 앞으로 남은 군생활 진짜 같이 파이팅 한번 해보자.
의경 김 네, 알겠습니다.
진짜 파이팅 한번 해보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의경 김동영. 좀 심심하지 않냐? 좀 출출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잘 먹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해.
야, 군생활 많이 좋아졌어. 내가 이런 거 할 줄 몰랐는데. 성열아, 많이 힘들지?
아닙니다.
이건 너무해 보였다.
야, 얘 굳은 살 봐.
내일 외출은 집에 가서 어머니
조금만 더 힘내자.
의경 이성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파이팅 하는 거야, 진짜.
김수영님, 지금 빨리 강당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어, 알았어. 나 금방 올라갈게.
예, 알겠습니다.
수경, 우리 중대 에이스요. 장이요.
선생님, 무슨 일 있습니까?
아이, 우리 전 중대원들이 다 추천해가지고 표창이 내려온겨.
저 말입니까?
아, 너 아니면 여기 누가 있어? 응? 자, 표창장 오기동단 오십칠 중대 수경 김기홍. 제오 기동단 오십칠 중대에서 모범대원으로서 솔선수범하여 쾌적한 부대 환경 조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 제오 기동단 오십칠 중대 소대장 김학래. 박수 좀 쳐.
수경 김기홍 감사합니다.
아이, 여기 이쪽에 격려 한 번이야.
네, 알겠습니다. 충성!
나를 알고 너를 알고
아니, 사진은 누가 찍어?
제가 찍고 오겠습니다. 야, 내가 찍고 올게. 찍겠습니다.
우리를 알게 되었다.
의무경찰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안심하고 맡기셔도 됩니다. 가족이요, 하나의 가족. 우리 아들도 의무경찰이요. 여러분 많이 지원하세요. 의무경찰 화이팅!